엊그제 계리직 시험이 있었는데요. 의천 문제가 살짝 좀 아쉬운 감이 좀 있었지만은 그래도 최근 몇 년간 국가직 지방직 시험에 비한다고 한다면은 전체적으로 변별력 있게 잘 출제를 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지방직 시험 보러 가기 전에 빨리 한번 훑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시험을 잘 준비를 했다는 가정하에 이제 틀린다고 한다면은 7번 한 문제 정도 틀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우리는 이렇게 변별력 있는 문제를 맞히기 위해서 공부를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는 목적을 잊으면 안 돼요. 역사를 뭐 잘 알기 위해서 공부를 하고 있는 거 아니고요. 문제를 잘 맞히기 위해서 공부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7번 사료를 보고 제왕운기에 대한 설명이라는 것을 몰랐다고 한다면은 공부를 제대로 안 한 거죠. 20년 국가직 구급 기출하고 똑같은 사료입니다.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제왕운기를 보는 순간에 중국 황제의 역사하고 우리 왕의 역사를 운율로 기록한 책이다. 그렇게 정리를 하라고 그랬죠. 그래서 중국 황제의 역사 한 권, 그리고 우리 왕의 역사 한 권, 이렇게 두 권이 나온다고 그랬습니다. 지금 사료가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두 권으로 나눴다. 그리고 중국은 반고로부터 금까지, 동국은 단군으로부터 우리 본조까지 썼다는 거죠. 우리가 단군 신화가 있는 것처럼 중국도 반고 신화가 있어요. 그래서 반고로부터 금나라까지 썼다는 것이고요. 이제 사료는 쉬운데, 그런데 사료가 제왕운기라는 것을 알았더라도 지문이 좀 까다롭게 느껴질 수가 있거든요. 왜냐면은 2번 지문은 아예 처음 보는 지문이었을 것이고요. 또 여러분들 편년체, 각목체 이런 거 보면은 짜증이 나죠. 또 정통론 얘기가 나와도 짜증이 납니다. 만만한 지문은 3번밖에 없어요. 불교사를 중심으로 설화와 야사를 많이 서술하였다. 이거 삼국유사죠. 삼국사기는 합리적으로 사실을 기록한 책이고요. 또 삼국유사는 사실하고 유사한 얘기를 쓴 것으로 해가지고 기억을 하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다음 1번을 보면은 편년체와 각목체를 결합하여 서술하였다. 근데 제왕운기를 보면은 운이 운율을 가리킨다고 그랬잖아요. 7언시, 5언시 시란 말이에요. 역사를 기록을 했지만은 그 형식이 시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편년체니 각목체니 이런 역사서술 방식하고는 아무런 관련이 없는 거죠. 이거는 우리가 처음 보는 지문이 아닙니다. 동명왕편도 서사시죠. 그래서 편년체로 서술되었다, 기전체로 서술되었다. 이거 두 번 모두 틀린 지문으로 출제가 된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왕운기의 운을 보고 그 형식이 시라는 것만 여러분들이 알았으면은, 그리고 제왕운기가 서사시라는 것도 이미 출제가 된 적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1번도 쉽게 제낄 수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4번을 보면은 정통론이 나왔잖아요. 이 정통론은 성리학하고 관련이 있거든요. 제가 성리학은 성이학으로 기억을 하라고 그랬어요. 왜? 성리학은 두 개로 나눈 학문이라고 그랬잖아요. 성리학 안 어렵습니다. 성리학은 두 개로 나눈다. 이것만 알면 되는 거예요. 중국하고 오랑캐를 나누고요. 또 임금하고 신하를 나누고, 또 양반하고 상민을 나누고요. 남자하고 여자를 나누고, 적자하고 서자를 나누고, 또 장남하고 차남을 나누고, 이렇게 나누는 것이 성리학이에요. 그래서 강목체도 강과 목으로 나눠가지고 강은 상위 항목에 쓰고 목은 하위 항목에 쓰는 거잖아요. 그래서 강목체를 성리학적 역사서술 방식이라고 하는 겁니다. 정통론도 마찬가지예요. 정통이냐 아니냐 나누는 거죠. 성리학하고 관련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성리학이 가장 융성한 때가 언제죠? 조선 후기죠. 그래서 우리가 조선 후기 역사서를 공부를 할 때 동사강목을 비롯해가지고 어디가 정통이냐, 여러 정통론에 관한 역사서를 배우는 겁니다. 아무튼 여러분, 정통론은 성리학하고 관련이 있고 조선하고 관련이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고려 제왕운기하고는 아무런 관련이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4번도 제껴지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국사를 공부할 때 성리학은 기본이잖아요. 성리학 학문은 어려운데 수험 성리학은 쉬워요. 지금 이 문제에서 4번이 제껴지지 않는다고 하면은 성리학을 잘못 공부한 거죠. 그래서 지금 이 문제에서 우리가 2번 지문은 처음 보는 지문이지만은 나머지 지문을 소거를 해가지고 이 문제를 풀 수가 있다. 그 얘기입니다. 그리고 2번 지문은 우리가 제왕운기의 의미나 가치를 얘기를 할 때 이제 흔히들 얘기를 하는 것이 중국사하고 대등하게 썼다. 그래서 자주성을 얘기를 하고요. 또 발해를 우리 역사로 인식을 한 거, 그런 거를 우리가 공부를 하잖아요. 근데 거기에서 좀 더 나가가지고 제왕운기에서 누가 누가 단군의 후손인지를 일일이 적시를 한 거, 그것을 의미 있게 보는 학자들도 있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지금 2번 지문이 출제가 된 거죠. 제왕운기에서 예맥, 옥저, 또 부여, 또 뭐 알 수 없는 나라들 이렇게 적어놓고 단군을 이었다, 그렇게 서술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문제가 여러분들이 처음 보는 지문을 정답 지문으로 처리를 했지만은 그래도 소거법으로 우리가 풀 수가 있기 때문에 좋은 문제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이 문제를 여러분들이 쉽게 풀었다고 한다면은, 알고 쉽게 풀었다고 한다면은 한국사 공부를 굉장히 잘하고 있는 것이고요. 또 잘 몰랐지만은 그래도 느낌적으로 풀었다. 그렇다고 해도 역시 준비를 잘하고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문제를 틀렸다라고 한다면은 지방직이 쉽게 나오기를 바라고 있으면 됩니다. 지금 와가지고 멘탈이 흔들리면 안 돼요.
그리고 또 지금까지 지방직이 어렵게 나온 적도 없으니까요. 여러분들 그러면은 지방직 시험 또 잘 보시고 저는 또 지방직 해설 강의를 또 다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